뭐든 좋으니 잠깐 거기 두고 갈래? 지금 폭발물을 다루고 있어서 나중에 확인할게. 이겼다고 끝이 아니야. 포신 안쪽까지 박박 닦으라고. 같은 부대원들 숙소를 뒤지다 보면 종종 약간 엄한 잡지가 발견되곤 하는데 생각보다 예쁜 모델들이 많아서 옷 살 때 참고하기도 해. 군수 창고부터 확보해. 쓸만한 무기랑 군수품은 다 내 앞에 가져다 놔. 강한 화력, 더 강한 화력이야말로 확실한 승리를 가져다 준다고. 아, 포병이 전멸할 정도라면 전쟁에서도 진단 말이야. 이 스코프 진짜 물건이잖아. 이제 1mm의 오차도 없이 정밀 타격할 수 있겠어. 뭐? 도시가 파괴되면 점령했을 때 곤란하니까 화포 지원은 안 된다고? 그런 게 어딨어? 디버스 오더! 이렇게 대단한 걸 날 줘도 되는 거야? 아, 너무 기대돼. 이게 얼마나 강력한 화력을 자랑할지. 총구를 돌려라. 우릴 노리는 녀석들에게 막강한 화포의 맛을 보여줄 수밖에. 이 진한 화약 냄새 최고! 좋아. 그동안 열심히 개발한 신규 포탄을 선보일 시간이네. 안녕. 너도 펑펑 터지는 막강한 화력에 관심 있니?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눈과 비만 있는 게 아니야. 뭐야, 또 뭐가 고장났는데? 나한테 다 가져와봐. 내일까진 고쳐서 돌려줄 테니까. 더 강한 화력! 더 강한 화력이 필요해! 그래야 이길 수 있단 말이야! 쉿. 너희는 그대로 가만히 있어. 내가 다 요리해 줄 테니까 약속할게. 언젠간, 언젠간 바로 이 세상을 날려버릴 만한 대단한 무기를 만들어내겠다고! 간혹 표적 재원 계산을 할 때 자동과 수동 계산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어. 왜일까? 분명 계산은 정확히 했는데 패배한 게 슬픈 게 아니야. 화력에서 밀렸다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찢어지는 거라고. Target lock on! 기상상태 양호! 무기 사용 승인! 발사!